지난 시간에 이어 만화로 예술의 경지에 오른 작화의 신들 계속해서 만나보시죠. 만화애니 명문사 서당개패 이야기꾼 한량종수입니다. 현실보다 더 리얼한 만화의 실현, 고고한 미학으로 만화의 생명을 불어넣다 사카모토 신이치. 신이치 선생은 키스로 주간 소년점프 홉스상 입선, 동작품을 통해 그대로 고작 십팔 세의 나이에 만화가로 정식 데뷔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여타 작가들처럼 짧게 어시 생활을 한 뒤 마스라왕, 도검장 키요마루, 고고한 사랑, 이노센트 시리즈 등등 다양한 장르의 만화 활동은 물론 화집까지 발매하며 현재까지도 활발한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록 사카모토 신이치라는 작가명은 생소할지 모르겠으나 그의 만화 작화는 우리 만자라 구독자 나으리들이라면 하... 알려나? 또 습관성 구독자 비하 시전하는 건가요, 씹새끼님? 글! 신이치 센세의 컷들은 얼핏 보면 만화가 아니라 자칫 한 폭의 예술로만 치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을 뿐이거늘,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말씀드리자면 신이치 센세 작화의 가장 큰 특징은 서슬퍼런 아름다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적으로 유려하고 간담이 서늘할 정도로 살벌한 눈빛을 지닌 저마다의 독특한 아이덴티티와 함께 강조되는 인상 깊은 캐릭터들은 곧장 만화에서 튀어나온 듯 살아있는 인간 같은 생동감을 가졌기에 독자들 소름이 돋을 수밖에 없죠. 이렇듯 섬뜩할 정도의 리얼함을 작화로 담아낼 수 있는 건 아마도 그가 만화가를 목표로 한 순간부터 공포라는 감정을 꼭 전하고 싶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만화를 그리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물론 기술적으로 신이치 작가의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장점은 캐릭터의 미적 감각을 이백 퍼센트 살려내는 우월한 시각적 스토리텔링 능력이라고 할 수 있죠. 계속 강조드리지만 신이치의 작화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습니다. 작품 속 한 컷을 위해 국내에 가리지 않고 현지 답사를 다니는 열정, 완벽함을 위해 매 컷마다 찍는 실제 사진과 작업실을 가득 채운 참고서적, 옷의 주름부터 얼굴의 미세 근육까지 근엄하게 담아내는 섬세함, 빛과 색의 경계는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 때로는 진한 잉크로, 때로는 가벼운 연필로, 캐릭터의 선은 어느 정도로 필요한가? 여기선 선이 없는 게 좋은가? 그렇다면 선을 극복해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만화의 세계에 몰입하는 것을 넘어 만화 속 세계에 잠식할 수 있게 진짜 세계를 집어삼켜버릴 듯 리얼한 만화를 그려내기 위한 끊임없는 발전과 노력으로 일궈내 극사실주의 작화의 정점, 멈추지 않는 장인정신으로 미학을 실천하는 사카모토 신이치에게 우리가 전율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다만 그림은 물론 스토리 전개 역시 굉장히 소름돋고 잔인하며 또한 너무나도 현실적이오니 부디 성인분들만 감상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즐기는 자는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한 예쁨 하나로 세계를 집어삼킨 동인계의 여왕, 사인조 만화 창작 집단 클램프. 본래 팔십 년대 초창기 클램프는 당시 인기 동인 작가의 행사 진행을 함께하며 친해진 여러 서클의 멤버 열한 명이 모여서 만든 놀러다니는 게 목표인 친목회 클램프 클러스터에 불과했으나 클램프 명으로 자신들이 좋아하는 캡틴 츠바사, 조조의 기묘한 모험 등등을 원작으로 한 그쪽 성향 동인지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얻게 되고 이후 성전까지 대박을 치며 전문 만화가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데, 이 과정 속에서 본래 만화가의 꿈이 없던 동료들은 떠나갔으며 이후 발매한 도쿄 바빌론으로 스타 작가에 등극하며 만화면 만화, 일러면 일러, 캐릭터 디자인이면 디자인 등 멈추지 않는 다작의 여왕 클램프가 탄생하게 된 것이죠. 클램프가 이렇게 다작하면서도 승승장구할 수 있는 것, 대외 활동 및 스토리 구상의 오카와 나나세, 메인 작가 모코나 네코이 츠바키, 이가라시 사츠키 등 세 명이 작화를 맡는 철저한 분업 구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이런 클램프의 장점은 역시나 작품 특성에 맞춘 다채로운 화풍이라고 할 수 있죠. 현대물, 미스터리 판타지, 소녀 만화뿐만 아니라 한국의 춘향전을 바탕으로 그린 신춘향전 등 장르의 성격에 맞춰서 화풍에 변화를 준다는 것입니다. 미스터리는 조금 더 어둡고 진한 선으로, 러브 판타지는 동글동글 귀엽고 더욱더 미려하게, 하지만 가장 큰 장점은 역시나 말도 안되게 장르 불문 너무나도 어여쁘게 매 순간을 담아낸다는 것이죠. 카드캡터사쿠라, 쵸비츠, 츠바사크로니클 등등 항상 뻔한 레퍼토리에 보이미츠걸 국룰 전개가 클램프만의 독특한 반전 전개 속에서 늘 새롭게 느껴지는 것, 세상 가장 화려하고 예쁜 사랑스러운 그림체를 가진 클램프 매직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적인 장점보다도 그냥 클램프 만화는 보면 볼수록 그리는 사람들이 만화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하는 마음이 전해지기 때문에 만화를 좋아하는 독자들 역시 클램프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좋아하는 장르는 싹, 좋아하는 장르는 가슴, 그리고 싶은 것만 그리는 이다나, 삐뚤어진 천재 하마다 요시카즈. 작신 파트 원에 오구레이토가 있었다면 파트 투에는 하마다 요시카즈가 있습니다. 요시카즈는 대표작 츠구모모 특유의 유쾌한 분위기와 거의 매회 등장하는 서비스씬 때문에 전혀 그럴 것 같진 않지만 생각보다 많은 고생 끝에 데뷔를 한 작가입니다. 요시카즈 센세는 어렸을 적 아들이 자위하는 것과 만화를 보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던 어머니의 반대 속에서도 꾸준히 만화에 관심을 가졌었지만 가깝다는 이유로 공업고등학교에 진학하였고 삼 학년 때부터 일러스트를 투구하며 작가 활동에 기반을 닦지만 또 대학교는 뜬금없이 공업대학에 진학하죠. 그렇지만 또 아이씨 공대수학 어렵네 라는 이유로 일 학년 때 화끈하게 자퇴. 그래도 이때 코미케를 견학한 경험이 크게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매차쿠차 백수가 된 요시카즈는 배강공, 동인활동, 일러스트 외주 등 세 가지 일을 병행하던 중 노벨게임 투 허트의 동인지를 시작으로 일러스트레이터로서 상업지 데뷔, 이후 이십 대 초 신소드 월드 알피지 리플레이집 일러스트가 대박나며 만화화까지 이어졌지만 자신감이 없었는지 동인지 활동만 이어가다가 서른 살이라는 비교적 늦은 나이에 츠구모모를 연재하면서 본격적인 전업 만화가로 활약하게 되죠. 그렇게 비록 장편작은 츠구모모가 처음이지만 긴 일러스트 경력 덕분에 기존 만화가들을 씹어먹을 정도로 궤를 달리하는 어마무시한 작화력을 자랑하죠. 강렬한 펜선을 통해 보다 입체적으로 그려내는 육감적인 캐릭터들, 만화를 위해 직접 무녀복을 입는 열정 속에서 어떠한 곡해 없이 꽃피운 완벽에 가까운 인체 구조 밸런스, 박진감 넘치는 역동적인 액션씬 연출 속에서도 배경과 기물들을 꼼꼼하게 묘사해내는 디테일, 유일한 단점이라면 매컷 서비스씬이 있는 수위 높은 만화인지라 미친 몸매에 새끼 넘치는 캐릭터가 즐비하지만 그림을 너무나도 과하게 잘 그리는 탓에 꼴림의 미학을 선사하기보다는 한컷 한컷 그림에 대한 경애만 준다는 것이죠. 누군가는 요즘 트렌드와는 거리가 너무나도 먼 옛날 그림체, 옛날 스토리라고 비난하지만 획기적인 컷 연출에 화려한 격투씬, 새끼 넘치는 캐릭터 디자인, 만신 토리야마를 연상시키는 구도 연출까지 사소한 일상컷 하나만으로도 기존 만화가를 압도하는 퀄리티를 뽐내는 하마다 요시카즈가 천재가 아니라면 누가 천재라고 불릴 수 있겠습니까?
만화계와 애니메이션 모두 정점에 도달한 이도류의 시초, 전세계를 사로잡은 천재 거장 오토모 카츠히로. 미야기현 깡촌에서 나고 자란 나치노 센세는 어렸을 적부터 만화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 자연스레 만화가를 꿈꿨으나 고딩 때 갑자기 영화와 일러스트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매차쿠차 성인이 되어서는 일러스트를 그리며 대충 살아가다가 진짜 만화가를 진지하게 고민하면서부터 단편 만화를 투고하였고, 이후 동몽, 아키라 등 굵직한 에스에프 대작들을 내놓았으며 자신의 영역을 만화에 한정짓지 않고 애니로 넓혀 미궁 이야기, 아키라 등 대작들을 쏟아내며 만화가이자 애니메이션 감독으로 모두 정점에 도달한 거장으로 군림하게 되죠. 참고로 요즘은 진짜 실사영화 감독으로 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사실 카츠히로 센세가 만화 애니사에 끼친 영향력은 데즈카 오사무, 미야자키 하야오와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지대하기에 자세히 설명하며 조단의 호통을 들을 수 있으니 작가 특징과 업적만 짧게 요약해드리겠나이다. 데즈카 오사무의 copycat들이 만연했던 시대 속 뻔하고 동그란 형태 찍어내는 그림체를 탈피하여 정착시킨 자신만의 독특한 화풍, 눈깔 귀신 서구형 외형과 외형에만 머물러 있던 당시 뻔한 그림체를 비판하며 등장시킨 다리가 짧고 가슴이 작고 투박한 얼굴 가진 리얼리즘에 입각한 초현실적인 캐릭터 디자인, 사회 현실의 부조리함을 꼬집으며 극화체로 묘사한 캐릭터들이 가득한 만화를 내놓는 반골정신까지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세밀함을 넘어 처절함을 느끼게 해주는 다른 경지에 도달한 디테일한 묘사 능력은 만신 데즈카 오사무조차 보고 충격을 받을 정도였다고 하죠. 더하여 이런 작화력을 애니에서는 또 다른 방향으로 발전시키며 기존 만화 애니의 종말을 고하는 another level의 연출력을 선사하면서 시대를 앞서간 거장의 칭호를 거머쥔 것이 바로 오토모 카츠히로입니다. 이렇게 만화 애니 두 분야 모두의 정점에 도달한 천재이자 만화사의 기준점이 되는 선구자 오토모 선생을 어떻게 작화를 논할 때 배제할 수 있겠습니까? 구독자 나리들 모두가 입을 모아 외쳤던 트렌드를 이끄는 수준을 넘어 작화의 트렌드를 창조하는 만화가들의 만화가 오바타 타케시. 고등학생 시절 타케시는 오백 강년의 신화 데즈카상 준입선 이후 어시로 활동을 이어가다가 히지가타 시게루라는 필명으로 사이보그 할아버지 찌짱이라는 다소 매니악한 소재의 개그 만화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큰 인기를 끌지 못하고 결국 연재 일 년 만에 완결을 내는 굴욕을 맛보게 되죠. 이후 타케시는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스토리 작가라는 것을 깨닫고 스토리 작가와 함께 협업하여 히카루의 바둑, 데스노트, 바쿠만 등 내노라는 명작들을 쏟아내며 최고의 만화가 반열에 등극하게 됩니다. 사실 타케시 센세가 만화가들의 만화가라고 극찬을 받는 가장 큰 이유는 데뷔한 지 어언 삼십 여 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성장하고 있는 작화 실력과 함께 에스에프 판타지, 정통 소년 만화, 액션 판타지, 추리 등 장르의 한계 따위를 없다는 걸 증명하듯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그려왔다는 부분입니다. 더하여 타케시 센세는 작품의 세계와 캐릭터의 묘사 등 만화의 컨셉에 따라 구도를 유려하게 변화시키며 극의 몰입감을 극대화시키는 난이도 높은 상황을 구사하는 컷 연출력뿐만 아니라 한계를 가늠할 수 없는 정점에 도달한 리얼리티 그림체를 주간 연재에서 아무렇지 않게 선보이고 있다는 점이 사실 가장 놀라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기성 만화들은 감히 범접조차 할 수 없는 송곳같이 날카로운 캐릭터 묘사 속에서도 결코 놓치지 않는 사소한 의상 디테일, 세계관을 상징하는 섬세한 배경까지 담아낸 컷들은 오직 나만이 만화가다 라고 외친 듯한 박력은 물론, 왜 팬들이 화력이 뛰어난 만화가 일 위로 선정했는지, 왜 모든 만화가들이 작화는 타케시라고 추앙하는지, 왜 타케시가 새롭게 만화를 그릴 때마다 만화가들은 그의 그림체를 답습해나가며 공부할 수밖에 없는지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죠. 극한의 디테일함을 통해 생명을 불어넣은 듯 개성 강하면서도 생동감 넘치는 캐릭터들을 통해 작품의 주제의식을 독자의 뇌리에 단숨에 각인시킬 수 있는 힘을 지닌 타케시의 작화는 그저 작화의 트렌드를 선도하는 수준을 넘어 직접 만화 작화의 트렌드를 확립해 나가고 있기에 우리는 오바타 타케시를 만화가들의 만화가라고 칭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명작과 망작과 개작이 넘쳐나는 작금의 만화 시장에서 수준 높아진 독자들이 만화를 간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당연 작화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작가들은 그 흔한 미사여구 한 줄 없이 오직 단 한 컷만으로도 작품의 세계관을 담아낼 만한 작화력을, 독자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을 수 있는 힘을 가진 작화의 신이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죠. 비록 저마다의 취향이 달라 만화의 호불호는 갈릴 수 있겠지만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시나브로 이 사람은 정말 만화를 잘 그리는구나 라고 느끼게 만드는 작화의 신들에 대해 알아봤던 오늘의 풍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서당개패였습니다.